국세청이 납세자에게 전화상담 서비스를 원활하게 제공하기 위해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부터 이십사 시간 에이아이 상담을 시범 운영합니다. 또 납세자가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손택스에 오월 한 달 동안 소득세 신고하기 전용 화면을 운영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종합소득이 있는 개인은 올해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종합소득세와 개인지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세무대리인이 작성한 성실신고 확인서를 첨부하여 칠월 일일까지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이 밖에도 한층 더 편리해진 이천이십삼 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안내 지금 시작합니다.
국세청은 올해 모두 칠백만 명의 납세자에게 수입금액부터 납부, 환급세액까지 미리 계산해주는 모두채움 안내문을 발송했는데요. 모두채움 안내문 발송 대상은 단순 경비율이 적용되는 소규모 자영업자, 근로소득 이외 다른 소득이 있는 직장인, 주택임대소득자, 연금생활자, 인적용역소득자로 배달라이더, 대리운전기사, 행사도우미, 학원 강사, 간병인 등 인적용역소득자 사백육십만 명에게는 모두채움 환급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모두채움 안내문을 받은 납세자는 ARS 전화 한 통으로 간편하게 신고를 마칠 수 있으며 공제 항목 추가 등 수정할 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홈택스, 손택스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ARS 전화 신고 후에는 소득세 신고가 정상적으로 접수됐음을 알려주는 문자 메시지가 발송되며 납부할 세액이 있는 납세자는 가상계좌를 문자로 받을 수 있는데요. 모두채움 신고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안내문에서 연결되는 동영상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납세자가 편리하게 신고할 수 있도록 손택스에 오월 한 달 동안 소득세 신고하기 전용 화면을 운영하는데요. 납세자가 홈택스에 로그인하면 안내받은 신고 유형이 자동으로 조회돼 맞춤형 신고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특히 모두채움 안내 대상자는 납부, 환급할 세액을 확인한 후 신고하기 버튼을 통해 간단하게 신고를 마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모두채움 안내문에 모바일 신고를 누르면 손택스 신고 화면으로 바로 이동하며 ARS 신고를 누르면 보이는 ARS 화면에서 쉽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오월 신고 기간에는 문의가 집중돼 국세상담센터나 세무서에 전화 연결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올해부터는 에이아이 상담사를 통해 정규 근무 시간은 물론 야간과 휴일에도 이십사 시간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으로 전화해 종합소득세 영 번 항목을 선택하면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전화가 연결되면 개인별 신고 안내 유형, 올해 신고할 유형이 변경되었는지 여부, 신고 방법 등과 함께 과거 상담 데이터와 세법 등을 학습한 에이아이 상담사가 납세자 질문에 맞는 답변을 제공하며 납세자의 개인정보가 포함된 개별적인 질문이나 보다 심도 있는 내용은 전문 상담사들이 상담합니다.
국세청에서는 이번 시범 운영 결과를 분석하여 에이아이 상담을 보다 정교화하고 향후 부가가치세 신고 및 연말정산 등으로 상담 범위를 넓혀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하는 납세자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개인지방소득세도 지방자치단체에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홈택스에서 종합소득세 신고 후 지방소득세 신고 이동을 클릭하면 위택스로 자동 연계돼 개인 지방소득세까지 한 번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두 채움 안내문을 받은 납세자는 안내문에 기재된 개인지방소득세 가상계좌로 해당 세액을 납부만 하면 신고한 것으로 인정되며 모두 채움 대상자인 경우 전국 이백이십팔 개 자치단체에 설치된 신고 창구를 방문해 종합소득세와 개인지방소득세를 한 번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오월 한 달 동안 홈택스와 손택스에서 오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한 시까지 신고할 수 있는데요. 다만 ARS 신고는 오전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또 신고 종료일인 오월 삼십일일에는 모든 신고 시스템이 자정까지만 운영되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